오빠 수영장 갈 거야? 수영장 갈 거냐고.
갈 거냐고.
모자 산 게 아까워서라도 가야 돼, 알지? 오늘 마지막 날인데 수영장 안 갈까 하다가 모자 산 게 너무 돈이 아까워서 1시간만 수영하고 올 거예요. 너 오늘 아침 뭐 먹어, 우리?
저녁 먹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아점 뭐 먹어? 생선은 그만 먹고 싶어.
갈치조림 먹으러 갈까?
안 돼. 진짜 유유자적하다. 오빠 이것 봐. 나무 봐. 이게 무슨 나무일까? 이게 편백나무는 아닌데 편백나무는 하얀색 나무야. 이거 그냥 소나무인가?
그래? 그런 거 같은데.
마스크 버려! <laughs> 오빠 나 집에 가기 싫어.
저러 넘어진다 이제.
아 어지러워. 새 소리가 들려. 저기 약수터 있다.
응.
저기서 물 먹고 가자. 맛있어. 어디야 오빠? 길. 저 아저씨 일로 갔으니까 일로 가볼까? 가보자 일로. 뭐든 나오겠지. 바다 아니야 저기? 우리 맞게 온 것 같아. 오빠 뱀 있나 봐, 잘 봐. 우리 길 잃어버릴지도 몰라. 오빠 저기 집 있어. 무서워. 보여드릴게요. 무섭다 좀. 이렇게 돌담도 있었네. 잘못 왔나 봐 우리. 지금 길을 잘못 왔어요.
뭘 넣고 끓인 게 끓이고.
요게 미래사 주차장이 잘 됐어요.
네.
네.
네, 거기서 왔어요.
주차장에서 보면 이쪽 벽쪽이 있어. 그 이쪽에 보면 편백나무 숲길이 있어.
아, 그 비래사 쪽으로 오지 말고.
아, 글로 가야
아, 글로요?
요리 구경하고 오세요, 요리.
되는구나. 이쪽이요?
예, 이쪽에.
아, 고맙습니다.
예.
일로 가면 뭐가 있어요?
그거 가면 광장 그 여기가 용화사 미륵산 여기 중턱인데 여기서 우리가 소풍 다니고 하던 거기 구경하고 저 앞에 보면 나 동원 CC 그거
응. 응. 음. 음. 음.
골프 치는데.
치는데 보이고 요
아,
아.
갔다가 요리 가면 미래사 있잖아요. 절 주차장에서 보면 오른쪽
네.
네, 맞아, 맞아.
저쪽에 보면 그
네.
네.
편백나무 그 짧아.
어, 아,
아.
짧아, 짧아.
<laughs>
여길로 갔다가 뺑 돌아서 오면 여기를 만나지는데 여기로 갔다.
네.
여길로 꼬불꼬불 참 좋아요. 운동화 신었으니까.
네.
음,
고맙습니다.
운동할 겸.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요리 가면 돼요.
예,
네.
요리 가도 되고 미래산길이 나와요.
아이고.
아, 예, 감사합니다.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방금 저 어머님이 일로 가면 용화사도 나오고 꼬불꼬불 길이 예쁘다고 구경하라고 해서 일로 한번 가보려.
잘 괜찮겠어?
나 괜찮아, 신발.
막다 우리 다시 가는데 적어도 30분은 걸릴 거야. 300나무까지.
30분이 왜 걸려? 나 충분히 할 수 있지, 그 정도는. 저희는 저기 용화사 가다가 돌아왔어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드디어 제대로 된 길을 찾았어요. 여기가 편백나무 숲 가는 길이 맞는 것 같은데. 맞네, 편백나무 숲길. 보여? <laughs> 다 왔다. 엄청 작구나. 나 되게 큰 데인 줄 알았어. 냄새, 참기름 냄새. 태풍 매미 때문에 쌓아 올린 거래.
어,
저거.
어?
여기가 매미성이구나.
건너쪽으로 올라가.
이렇게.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맨날 보면 얘도 지겹겠지?
그지?
오빠도 나 맨날 보면 지겹겠네, 맨날 보니까.
아니,
<laughs> 볼매가 뭔지는 알아?
볼매. 응.
볼수록 매미성. 지금 삼겹살 먹으러 가요. 곳간 504. 이거랑 구워가지고 살짝 구워서 먹으면 된대.
김치를 구워 먹었고?
어.
그냥 드셔도 맛있게 드세요.
삼겹살 먹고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스타벅스 왔는데 오빠가 드라이브스루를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아, 저기서 주문인가?
어?
여기서 주문인가? 네, 눌러줘 다시.
고객님 후진하시면 안 되세요. 고객님 저희 사고 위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고객님 왜 그러셨어요? 선생님 드라이브스루 처음 하시는 거 맞으시죠?
맥드라이브는 많이 해봤어요.
기사님 부끄럽네요. 부끄러워. 여기서 후진을 하다니. 아, 기사님 제 비밀번호도 알고 계셨어요?
네네. 아이패드랑 똑같더만요.
맞아요. 오빠 비밀번호 뭐야?
나?
응.
00 RN.
오빠 이거 개인정보 다 여기로 들어가.
그렇지요.
싫어?
뽑아.
프라페 아이스 그란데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쉽게 좀 받았고.
응. 오빠 가기 전에 이거 구경하고 가자. 저 오른쪽에 아까 긴 다리 있잖아. 맞구나. 저렇게 떠 있는 거 보니까.